와, 오늘 비 엄청 쏟아져요.
아이고 참 큰일이네. 내일 여행 어쩌지?
내일도 폭우가 쏟아진다는데 이거 내일 강원도 가서도 뭐 놀 수 있겠어?
당장 내일이라 펜션 환불도 안 될 텐데 이걸 가 말어.
아이고, 고생길이지 뭐.
그럼 그냥 가지 마.
옛날에 뚜순이 뚜식이 애기 때 기억 안 나? 폭우 속에 여행 갔다가 고생고생 그런 고생도 없었지. 어? 우리 막 우비 입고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어떤 마당 있는 집에서 엄마가 부침개 부쳐줬었던 때요? 어머, 뚜순이 기억하네? 그럼요. 그때 고생은요 너무 행복했던 기억인데요.
맞아요.
맞기는 뚜식이는 완전 아가였어.
김뚜식, 너는 말도 잘 못할 때거든.
그런가? 왜 기억이 나는 것 같지?
암튼 문득문득 그때 기억나요. 아, 너무 좋은 추억이었어요. 우리 식물원 갈 수 있겠어.
여기까지 왔는데 가보자.
그래, 일단 이쪽으로 가자.
아무것도 안 보여.
아유, 그럼 다음 코스 가 말어.
이것도 추억인데 가보자 그냥.
비가 그칠 생각이 없네.
그러게 하늘에 구멍이 뚫렸나.
<laughs> 비가 손바닥을 간지럽혀요.
나를 너무 잘못 잡았나?
아유, 넓은 공원에서 애들 좀 뛰어놀게 하려고 했더니 비만 퍼붓네요.
그런 거 치고는 애들 너무 잘 노는데?
아, 아, 재밌다, 재밌다. <laughs> 아유, 비 맞아 얼른 들어와. 재밌다, 신나, 신나.
더 더 저렇게 노는 게 오래 추억에 남을 거야. 아차차, 나중에도 이 순간을 기억할 수 있게 사진 좀 찍어줘야지. 슉. 뭐야, 비 맞아서 고장났잖아. 이건 툭 하면 고장나네. 버리든가 해야지.
맛있겠다. 얼른 먹고 싶어요. 아유, 우리 뚜순이 배고팠어? 네. 조금만 기다려.
이렇게 비가 오는 날 전을 안 무쳐 먹으면 섭섭하지.
애들한테 조금 맵지 않을까?
괜찮아. 김치 씻어서 넣었어. 자, 다 익었다. 누가 먼저 먹어볼까? 할아버지, 얼음부터 얹어 드세요. 아이고, 우리 뚜순이 잘 배웠어.
아니야 아니야, 우리 뚜순이 먼저 줘.
하하하, 뚜식이가 먹고 싶나봐.
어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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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좀만 떼서 줘봐.
왜?
아이고, 맵나보다.
어서 물 줘, 물 줘.
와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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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맵고 맛있는데, 음, 음, 아, 아, 뭐, 뭐, 물, 물.
안 되겠다. 애들은 파전해주자.
아유, 그래. <laughs> 아, 그때 막 비 엄청 내리는데 매운 김치전 먹다가 뚜식이랑 비옷 입고 마당에서 뛰어다니고. 아, 뭔가 되게 몽글몽글한 기억으로 남아있어요. 아유, 원래 기억은 미화돼. 그때 고생했었대도.
나도 좀 재미있었던 것 같은데.
아니라니까 그러네. 그때 당신도 비 오는 날은 여행 꼭 피하자고 그랬었어.
그랬었나?
사진이라도 한 장 남아있으면 기억날 수도 있는데.
사진 있어. 그때 한 장 건졌어.
정말요?
어, 그때 필름 안 버리고 따로 빼놨었거든.
혹시나 하고 예전에 현상소에 갔다가 한 장 살렸지.
그 사진이에요? 봐봐요, 할아버지! 슈, 어, 맞아, 맞아! 처마 밑에서 있었어! 기억나요!
근데 왜 할아버지는 안 계세요?
할아버지는 빗속에 들어가서 사진 찍었지.
정말이네. 다들 웃고 있네. 음, 너무 좋았어요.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. 그러네. 뚜순이 뚜식이도 어리고 엄마도 젊었네.
저 때가 좋았어. 그래, 원래 고생한 게 기억에 오래 남지. 가자 가. 인생 뭐 있어?
진짜 가? 폭우인데? 가요, 가요!
좋은 추억 하나 또 만들어요.
그래, 가자!
한 시간 전.
뭐야, 내일 폭우라 여행 취소될 수도 있는 거야? 여행만 기다리는데 어, 이거 안 되겠다. <clears throat> 제 뚜피티야, 이거 우리 가족 얼굴이거든. 폭우가 내려서 파란색 처마 밑에서 비 피하고 있는 모습 사진으로 보여줘. 모두 우비 입고 있는 모습으로.
네, 잠시만요.
아차차, 다들 활짝 웃고 있는 표정으로 바꿔주고 비는 더 쏟아부어야 해.
알겠어요.
어, 중요한 게 빠졌네. 여기서 할아버지는 빼주고 아빠는 머리숱 많게, 엄마는 생머리, 여자아이는 양갈래 머리로 더 어리게, 남자아이는 아장아장 걷는 아이로 바꿔줘. 십오 년 전 사진이라고 생각하고 만들어봐. 그래, 이거야. 하하하하, 세상 좋아졌다. 이거로 추억팔이에서 폭우여행 가자.
컷.
잠깐, 그냥 가지 마시고 이것도 한번 봐주세요. 이건 더 재밌어요.